자, 일 강에 대한 example 문제, 거기에 대한 강의를 여러분들이랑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어, 모든 내용을 앞으로 개념 따로 문제 따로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여러분들이랑 할 겁니다. 일단 제일 먼저 저한테 검사를 맡아야 될 게 example 문제를 풀었냐 안 풀었냐, 이걸 검사를 맡으시고요. 어, 아마 제가 개념도 따로 검사 받고 문제도 따로 검사 맡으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테스트까지 이제 나중에 한 번에 볼 건데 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진짜 잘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example 문제를 풀고 어, 그걸 확인하는 과정이어야 돼요. 풀지도 않고 이거 강의를 듣고 있으면 안 됩니다. 충분히 풀고 고민한 다음에 저한테 검사를 맡고 이 강의를 들어야 돼요. 어떤 잘한 친구들은 답 확인용으로 그냥 들어도 되고요. 아, 풀이가 이거 내 풀이랑 똑같구나 라고 생각해 주셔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내 풀이랑 다르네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잘 하시면 되고요. 어, example 문제 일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전선면, 점선면은 도형을 어, 구성하는 기본 요소라고 했죠. 이걸로 옳지 않은 겁니다. 면은 무수히 많은 선으로 되어 있죠. 선들이 모여서 면이 된다 했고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한 개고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라고 제가 정의를 했습니다. 다 내용에 나온 내용입니다. 서로 다른 세 점이 있을 때 이 세 점을 모두 지나는 직선, 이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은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은 존재하지 않아요. 직선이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그럼 이건 직선 두 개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직선 위에 이 세 점, 서로 다른 세 점을 이런 식으로 하면 존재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세 점이 있을 때는 안 돼요. 그러니까 세 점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세 점을 지난 직선이 존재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세 점이 있다면 직선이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항상 존재한다는 아닙니다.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서로 다른 두 점을 잇는 선 중에서 길이가 가장 짧은 것은 어, 이 두 점을 지나 이 두 점을 잇는 선 중에서 가장 짧은 건 당연히 선분이죠. 왜냐하면 딱 끊겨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풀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각뿔에서 교점의 개수, 교선의 개수, 교점의 개수는 우리가 누누이 말했던 꼭지점의 개수고요. 교선의 개수는 우리가 말하는 어, 모서리입니다. 왜냐하면 교점이라는 거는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인데 그걸 꼭지점이라고 하고요. 모서리는 면과 면이 생긴 선인데 그걸 교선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지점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A는 오가 되겠고요. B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몇 개? 다섯 개가 두 세트여서 열 개다. 그래서 두 개 더하라. 그래서 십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했습니까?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교점의 개수, 교선의 개수. 아, 잠깐만요. 꼭지점의 개수가 다섯 개가 아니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군요. 미안합니다. 오 플러스 일 해서 이렇게 각분의 꼭지점 딱 하나 있잖아요. 여기 아래 다섯 개랑. 그래서 얘가 여섯 개여서 여섯 개랑 십 더하면 십오가 아니라요. 십육이 되겠네요. 미안합니다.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고요. Example 삼 번은 어떻게 풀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점 A, B, C가 있을 때 반직선 에이씨랑 같은 반직선. 오케이. 반직선 에이씨와 같은 반직선. 반직선 에이씨랑 같은 거 해볼까요? 에이씨랑 같은 거 하나, 에이씨. 오케이. 에이비도 있어요. 아, 에이씨랑 같은 거. 아, 아, 에이씨랑 같은 거. 에이씨랑 같, 에이씨가 이거죠. A를 시작해서 C로 뻗어나간 거. 또 뭐 있습니까? A를 시작해서 일단 시작점이 같아야 되고 방향도 같아야 돼요. B로 뻗어나가는 거. 이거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이게 에이씨랑 같습니다. 맞잖아요. 시작점이 같고 그쪽으로 뻗어나가는 겁니다. Example 사 번 문제입니다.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는, 요거는 이 세 점을 하나의 직선 위에 못 올려요. 그러면 이 두 점을 잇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몇 개냐? 아, 두 점을 잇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다 구하라. 이렇게 직선 하나, 이렇게 직선 하나, 이렇게 직선 하나 해서 총 세 개가 있다. 근데 반직선은 좀 다르게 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두 점을 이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A에서 반직선 쏜다. 그러면 이렇게 방향이 될 수도 있고 쌤 이렇게 쏠 수도 있고 쌤 이렇게 쏠 수도 있고 이렇게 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이렇게 쏘는 반직선은 맞는데 두 점을 이어야 된대요. 두 점을 이어야 된대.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쏘는 거죠. 쌤이 뒤쪽은 안 해요? 안 해요. 왜냐면 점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개입니다. 쌤 B에서 쏘는 거는요. 일단 두 개 확보했고요. A에서 쏘는 건 두 개입니다. 쌤 B에서 쏘는 건요. B에서 쏘는 것도 두 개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쌤 C에서 쏘는 거는요. 두 개죠. 음? 이렇게. 그래서 두 개, 두 개, 두 개에서 여섯 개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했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네 점 A, B, C, D가 있다. 다음 도형 중 에이비와 같은 거, 에이비와 같은 거, 에이비와 이 직선 L 위에 있는 반직선일 거거든요. 그러면 에이비랑 같은 거, 에이비랑 같은 거는 에이씨죠. C를 향해 가도 되죠.
에이씨를 향해 가도 에이비랑 같은 거죠. 에이디랑도 같아요. 에이디를 향해 가도 똑같아요. 시작점이 같아야 되고요. 그 방향까지 같다면 똑같습니다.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에이씨, 에이디, 에이비가 똑같습니다. 똑같은 건 두 개가 있겠죠. 시작점이 같은데 방향까지 같은 거, 에이비랑 같은 거, 에이씨랑 에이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해했습니까? 여기까지가 일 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 강은 개념 내용 따로 했고요. 이제 저한테 확인을 받고 example 문제를 먼저 풀고 그 다음 이 강의까지 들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다까지 다 완료된다면 아마 어, 문제 테스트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음, 저는 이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